순창군이 올해는 제십이 회 순창 장류축제와 순창 세계소스 박람회를 동시에 개막한다고 밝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장류축제와 세계소스 박람회는 오는 이십 일 고추장 민속마을 일원에서 개막해 이십이 일까지 삼 일간 화려한 맛잔치를 엽니다. 군은 전통 장류를 테마로 한 장류축제에 세계소스의 다양한 테마를 더해 축제를 규모화하는 것은 물론 전통 장류의 소스화를 통해 산업화 가능성을 열기 위해 장류축제와 세계소스 박람회를 병행 추진합니다. 전북 순창군 승마장이 지난 십 일 본격 개장해 군민 여가선용은 물론 고추장 민속마을과 강천산을 잇는 새로운 관광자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팔덕면 구룡리 오이 일 번지 일원에 조성된 순창군 승마장은 만 구천칠백삼십오 제곱미터 규모의 실내외 마장, 마사와 사무실 등을 갖췄으며 이천십오 년 구월 착공해 지난해 시월 완공됐습니다. 강천산 일원에서 승마장, 고추장 민속마을을 잇는 체류형 관광코스 개발로 오백만 관광객을 유치하고 국민들의 건전한 여가 선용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순창 군립도서관에서 열린 이천십칠 책나눔 북콘서트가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난 이십구 일 개최된 이번 행사는 향토관에서 중고등학생 오백 명이 참여해 진행됐으며 순창군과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이 공동으로 주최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순창군이 문화체육관광부의 구월 독서의 달 공식 행사를 유치해 진행된 행사로서 미래 출판 수요 창출자인 청소년을 위해서 책나눔 행사와 저자와의 대화, 뮤지션 특별 공연 등을 융합한 형태로 진행됐습니다. 순창군이 구강보건센터 운영을 통한 국민 구강건강 지키기에 나서 톡톡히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구강보건센터는 보건의료원 내 백십구 점 팔칠 제곱미터 규모로 구강보건교육실, 진료실, 사업실에 치과용 유니트 체어 외 사십삼 종의 장비 외에도 치과의사 등 네 명의 전문 인력이 배치돼 운영 중입니다. 특히 계층별 맞춤형 구강건강사업을 운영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